자, 유튜브 구독자들, 아, 다시 컷. 유튜브 구독자님들 다들 명절 안전하게 보내시고요. 풍요로운 한가위 되십시오. 안녕. 유튜브 구독자님들 잘 자요. 안녕. 들어가겠습니다.
갤럭시 Z 폴드 2 배워보기. 카메라.
다시 해라고? 다시. 아, 네. 컷 시키고 그러면. 동생이 편집한다고 이걸 무조건 넣어달라 하더라고. 근데 눈 깜빡거렸습니다. 다시. 알겠습니다. 유튜브 구독자분들 유하 유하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요. 안전하게 보내시고요. 낚시하시는 분들도 안전하게 낚시하시고요. 풍요로운 한가위 되십시오. 방장 배처럼 풍요로운 한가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들 안녕. 다음 뵙겠습니다. 한번 들어가겠습니다. 잘 자요.